인간은 누구나 근본적인 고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 또한 다르지 않게 살아오면서 조그마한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나름대로 자각을 통해 뭐 큰 고민 없이 자신감으로 살게 되었는데 갑자기 몸이 아파 고생을 좀 하다가 건강을 되찾게 되었습니다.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기업 운영을 재개하면서 정법 공부도 잘하고 있으나 요즘 다시 잡히지 않는 불안감이 좀 생겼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스승님의 지혜 말씀을 청합니다.
우리가 조금 어려움을 겪었다가 다시 뭔가를 줄 때는 힘을 주는 거죠. 힘을 주는데 어려울 때 왜 어려웠을까? 이 공부를 했더라면 어, 이러면 다시 안 어려워질 수 있겠죠. 어려워질 때 왜 어려워졌느냐 하면 내한테 준 힘을 바르게 못 쓰니까 거둔 겁니다. 내한테 주었던 인연을 바르게 대하지 못하니까 또 거기에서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. 내한테 주는 것을 바르게 쓰지 못한다. 그러면 어떤 시간 동안 기다려줍니다. 자연이. 하느님이 기다려주죠. 기다렸다가 어, 시간이 다 돼도 넌 이걸 바르게 못 쓰는구나. 그러면 그걸 걷습니다. 걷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대표적인 그 몇 개만 이야기를 하면 오만 방법으로 걷습니다. 근데 대표적으로 몇 개냐? 어떤 사기꾼을 보내가지고 그걸 걷습니다. 또 집안에 사고가 나게 해서 그걸 또 걷어갑니다. 내가 사고를 나고 내가 아픔을 겪으면서 또 그걸 걷어갑니다. 이런 것들이 우리가 왜 일어났는가 근본을 모르면 그러고 시간이 어느 정도 가면서 내가 좀 낮아집니다. 걷어가니까 내한테 힘이 빠지니까 좀 낮아지죠. 어. 이렇게 내한테 힘을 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. 어, 이, 이 어깨가 뒤로 딱 제껴져 갖고 딱 거들먹거리죠. 이래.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이게 지 할 일은 안 하고 뭔가를 에너지를 주니까 거들먹거리면 너 그걸 걷어야 되죠. 걷으면 어떻게 되냐? 많이 걷으면 걷을수록 요래 됩니다. 요래 됐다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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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아, 근데 누구한테 돈을 꾸러 가도 요래가 꾸러 가요. 요래가. 아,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이래 갖고 딱 배짱을 주죠. 요렇게 해서 너는 니한테 주어진 질량의 에너지로 네가 할 일을 못 하는구나 하면 이걸 걷는 이유는 다시 공부하거라. 이렇게.
응, 다시 공부하라. 응. 그리고 니한테 높은 자리 직위를 줬는데 올라갈 때는 좋았는데 어디 딱 가니까 탁 멈춰서 더 못 올라가네. 왜? 여기에 가서는 네가 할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올라가면서 공부를 안 했네. 이게 딱 멈췄네. 여기서 내 할 일을 못 해. 조금 있으면 너는 퇴장. 더 안 올려줍니다. 여기서 내 할 일을 하면 어떻게 되냐? 그 다음 코스로 가자. 어. 키우는 게 너는 이만큼 키웠냐? 이만큼 키웠냐? 이만큼 키웠냐? 키울 때는 갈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은 이만큼 키워서 여기서 네 할 일을 해야 되고 그 다음부터 네가 올라가는 거예요. 네 실력으로. 어. 그 다음 어떤 사람은 이만큼 키워. 근데 이만큼 키웠는데 여기서 네 할 짓을 못 하고 있네. 그러면 안 키워줍니다. 그럼 내 할 짓을 못 했으면 여기서 퇴출되지. 여기서 한 발 더 못 올라갑니다. 이거는 네가 요 크는 동안에 공부를 하고 질량을 갖춰갖고 여기 가면 네 할 게 뭔지를 알고 그 실력으로 내 할 일을 해서 올라가는 자리. 딱 이렇게 되는 거죠. 어. 이제 그런 것들이 어, 요 몇 가지를 내가 이제 그 비유를 들지만 요건 비유가 아니고 정확한 겁니다. 어. 그렇게 해서 내한테 주어졌던 것을 무엇을 하라고 주어졌는지 이런 공부를 해서야 되는 게 이게 생활도를 갖추는 겁니다. 지금 우리한테는 전부 다 생활도를 했어야 되는데 믿는 도를 하는 거죠. 신앙도, 어, 어, 무엇을 주기를 바라는 도, 어, 뭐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예요. 생활도. 어, 생활도를 하는데 기본으로 가는 동안에는 니를 키워주고 관리를 해준다. 근데 어느 정도 딱 올라가시면 네가 해야 될 걸 해야 되는데 못 하면 다 에너지를 걷어서 다른 사람에게 줘야 된다. 야야. 니는 새로 공부하거라. 언제든지 기회는 있으니까 갖추어라는 거예요. 공부하라고 어렵게 한 거지 미워서 어렵게 하는 하나님은 절대 안 계신다. 요렇게 된 거죠. 어, 그래서 내가 또 다시 이제 시작을 해서 조금 올라갔습니다. 아직도 이 길을 못 찾아서 어, 그러고 있으면 이제 지금부터 좀 어렵죠. 어려운 게 오늘 신호를 주죠. 어, 비유를 이제 하나 들어드릴게요. 기업이 일어날 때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앞으로의 있을 일이고 지금 또 일어나는 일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어, 우리가 자영업을 한다. 자영업. 자영업을 하려면 명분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. 이 사회에 나오는 거예요. 자영업은 사회에 나오는 거지 집안에서 자영업 안 해요.
사회에 나올 때는 명분을 가지고 나와야 된다. 어, 명분을 가지고 나올 동안에 니를 공부하고 갖추어서 사회에 나올 때는 명분을 가지고 나와야 된다. 안 그러면 명분을 안 가지고 나오면 어떻게 되냐? 네가 돈을 벌려고 지금 자영업을 차렸다. 일억을 들여서. 그러면 정확하게 일억을 뺐습니다. 누가? 하느님이. 그 환경을 만들어서 일억이 없어지게 합니다. 왜? 돈 벌라고 욕심내고 나온 거는 다 걷는다 이 말이에요. 일억을 투자할 게 있었나? 어, 그건 걷어봅니다. 그래야지 욕심 안 내지. 어. 근데 이 삼억을 투자했어요. 그럼 삼억 걷습니다. 명분 없이 자영업을 한다, 커피숍을 한다, 식당을 한다. 네 거는 투자를 삼억을 냈으면 삼억을 딱 걷습니다. 삼억에서 일은 더 안 걷습니다. 음, 앞으로 지금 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. 왜 지금 우리가 영업이 안 되는지, 뭐가 발전이 안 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. 어, 걷는 것도 네가 얼마 만에 걷는가가 조금 다르죠. 요것뿐이에요. 다 걷습니다. 그러면 자영업이 아니고 기업을 운영한 사업을 한다. 사업이라고 이야기해요. 사업 아니에요. 기업이에요. 어, 기업을 할 때는 자영업하고 기업은 틀려요. 어, 근데 기업을 할 때는 명분이 아니고, 자영업은 명분을 갖고 세상에 나오고, 기업을 할 때는 이념을 세워야 된다. 이념이 없으면 너는 기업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걷습니다. 이념도 없이 내가 기업인이라 했더냐. 사회에 크게 나오는 게 기업인이죠. 그럼 명분이 있어야 돼요. 명분이 있어야 되고 이념이 있어야 되는 거죠. 명분은 작은 일을 할 때, 큰 일을 할 때는 이념이 서야 되는 거예요. 왜 이 기업을 하는지. 그게 없으면 네 거 차린 것 전부 다 걷습니다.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느냐. 요거죠. 어, 그 이념 없이 기업을 한다? 어, 이거는 네가 돈 벌려고 하는 것이라. 그건 잘못하고 있으니까 사회 니한테는 돈 줘야 되고 저 사람들 보겠다고 니한테 다 줘야 되고 니는 어떤 이념이 있길래 그런 에너지를 니한테 몰아줘야 되냐 이거죠.
요래서 걷는 거예요. 이념을 가져라. 어, 요런 거예요. 근데 큰 틀부터 이야기를 하면, 음. 그래서 명분 없는 사회 진출을 하지 말고 이념 없는 기업인이 되지 마라. 이렇게 돼요. 어, 그건 무조건 실패하니까. 백 퍼센트. 이건 무조건 백 퍼센트입니다. 자연의 법칙이 통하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후천시대다.